네, 이천십오 학년도 에이 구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조금 긴데요. 한번 읽어보면요. 어, 사 학년 일 학기 무게재기 단원의 용수철이 늘어난 길이 측정하기 수업을 할 때는 실험 전에 용수철의 상태에 맞게 영 점 조정용 추를 매달아 용수철이 무게에 따라 일정하게 늘어나도록 해야 한다. 가는 준비한 용수철에 맞는 영 점 조정용 추의 무게를 알기 위한 교사의 사전 실험 결과이고, 그리고 나는 이 결과를 반영하여 학생들에게 제공한 활동지의 일부이다. 물음에 답하시오라는 문제인데요. 어, 먼저 이와 관련된 이천십오 개정 각론 단원을 소개해 드리면 운동과 에너지 영역의 사 학년 일 학기 사 단원 물체의 무게 단원이고요. 어, 이와 관련해서 여러분이 이천이십 학년도 과학과 기출문제를 먼저 풀어보셨다면 아마도 이 문제는 아, 조금 더 쉽게 해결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용수철 저울이 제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이 용수철이 무게에 따라서 일정하게 늘어나야 하는데요. 자, 그런데 이 용수철에는 초기 장력이라는 게 존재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일정하게 늘어나는 게 아니라 좀 더 큰 힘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이 초기 장력의 영향을 받지 않고 우리가 일정하게 늘어난 구간을 이용하기 위해서 무엇을 하느냐? 바로 영 점 조정용 추를 매다는 거죠. 영 점 조정을 하는 거죠. 자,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밑에 있는 이 그래프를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그래프에서 무게에 따라서 일정하게 늘어나는 구간을 찾아보면요. 이와 같습니다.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매단 추의 무게를 확인해 보면 사십 그램에서 백이십 그램까지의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구간 중에서 만약에 백이십 그램을 넘어가게 되면 그때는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용수철이 힘의 크기에 비례해서 어, 늘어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늘어나기는 늘어나죠. 자, 어, 이와 같은 상황, 그러니까 힘의 크기와 용수철의 변형의 크기가 비례하는 구간을 이 기점으로부터 넘어서게 되는데요. 넘어서기 때문에 백이십 그램을 넘어가면 비례 한계점을 넘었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그래프에서는 이십 그램 단위로 측정을 하기 때문에 자세한 측정값은 모르겠지만 이 그래프만 본다면 이 용수철을 사십 센티미터 늘릴 때 필요한 힘의 크기가 바로 비례 한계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아, 용수철은 이 비례 한계점 이하에서 물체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와 용수철의 변형의 크기가 서로 비례하는 구간이고, 우리는 그 구간을 이용해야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백사십 그램일 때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백사십 그램일 때 그 이후부터는요, 어, 더 이상 용수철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는 백사십 그램을 넘어가는 이 구간에서는 매단 용수철에 의한 힘을 제거하더라도 이 용수철이 원래는, 어, 원래 형태로 돌아가야 되죠. 하지만 이 구간에서는 원래 형태로 돌아가지 않고 그냥 변형된 상태로 남는다라는 뜻이거든요. 따라서 이 백사십 그램을 넘어가는 이 구간에는 이미 용수철의 탄성 한계점을 넘어버렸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이 그래프에서는 아, 매단추의 무게가 백사십 그램에 해당하는 그 힘의 크기가 탄성 한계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지문 나로 한번 넘어가 보면요. 지문 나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일, 이 단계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일 단계를 보시면 아, 영 점 조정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영 점 조정을 하는데 필요한 추가 있죠. 그 추가 이십 그램짜리 추인데요. 이 이십 그램짜리 추를 몇 개 매다는지 그 개수의 빈칸 기역이 뚫려져 있고요. 그리고 이 단계는 아, 용수철의 늘어난 길이를 아, 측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 그램짜리 추를 한 개씩 매달아 가면서 용수철의 늘어난 길이를 측정하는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어서 삼 단계에서는 아, 이 용수철 저울로 여러 가지 물체의 무게를 측정하는 그러한 활동으로 어, 이어지는 흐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중에서 빈칸 기역 니은과 아, 관련된 방가로 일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를 보시면요. 일 단계의 기역에 해당하는 영 점 조정용 이십 그램 추의 최소 개수를 쓰고, 그리고 이 단계의 니은에 해당하는 값은 몇 센티미터인지 쓰시오라는 문제인데요. 자, 이 중에서, 어, 동그라미 기역은 이 그래프를 다시 보면 우리가 쉽게 정답을 구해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용수철의 그 초기 장력의 영향을 받지 않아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영 점 조정을 하는 것인데, 그 우리가 일정하게 늘어난 구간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최소 얼마가 필요한가? 바로 사십 그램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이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사십 그램이면 이 영 점 조정을 하는데 그 이십 그램 추를 사용하고 있으니까 이 이십 그램 추가 최소 몇 개 있어야 하느냐? 사십 그램이니까 네, 두 개 있어야 하겠죠. 자, 다음으로 추가적으로 아, 이 단계의 아, 니은에 해당하는 값을 구하는 문제가 남아 있는데요. 자, 이 단계를 보시면 영 점 조정용 추가 매달린 상태에서 용수철에 이십 그램 추 한 개를 매달고 용수철 끝의 위치를 종이자에 표시한 다음 종이자에 눈금을 써보는 이러한 상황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영 점 조정용 추가 매달린 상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 점 조정용 추의 무게가 얼마인지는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영 점 조정을 한 상태이다라는 것만 인식하면 되는 겁니다. 그 상태에서 용수철에 이십 그램 추 한 개를 매달면 얼마가 늘어나는가라는 문제에 있죠. 자, 그러면 그래프를 다시 한번 보면요.
자, 이 중에서 힘의 크기와 용수철이 늘어나는 길이가 비례하는 구간을 우리가 어, 이용해야 된다고 했죠. 예를 들어서 사십 그램에서 육십 그램이 되었다라고 해요. 그러면 사십 그램에서 육십 그램이 되면 무게는 이십 그램이 늘었습니다. 자, 그러면 길이는 얼마가 늘어나느냐? 이십사 센티미터에서 이십팔 센티미터가 됐으니까 길이는 사 센티미터가 늘어났다라는 것을 이 그래프를 통해서 우리가 쉽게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동그라미 니은에는 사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의 출제 근거는 지도서 각론으로 분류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반괄호 이 번 문제로 넘어가 보면요. 어, 삼 단계의 디귿에서 학생들이 사용할 주된 기초탐구 기능을 쓰시오라는 문제인데요. 이 기초탐구 기능에는 관찰, 분류, 측정, 추리, 예상, 의사소통 이와 같은 여섯 가지가 있죠. 자, 이 중에서 보기의 디귿에 해당하는 것을 하나 골라보면 되겠습니다. 디귿을 보시면 영 점 조정이 된 상태에서 오십 그램 추 한 개를 매달면 용수철 끝에 위치에 해당하는 종이자 눈금이 얼마가 될지 생각해 봅시다 라는 내용인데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 보기 디귿에 대한 구체적인 수치를 구하려고 시간 낭비를 해서는 안 돼요. 이 문제에서는 구체적인 수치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와 관련된 기초탐구 기능을 쓰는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보기 디귿에서 핵심적으로 파악할 것만 파악하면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고 하면 바로 오십 그램이 되겠습니다. 이 오십 그램이라고 하는 것이 측정값 중에는 없다라는 이 팩트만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문제풀이 스킬이 될 수 있는데요. 어, 측정값 중에 오십 그램이 없어요. 측정값 중에 없는데 우리가 이 측정값을 알아내기 위해서는 어떤 기초탐구 기능을 사용해야 하는가에 포커스를 두고 문제풀이를 하면 되는 거죠. 자, 만약에 문제풀이 감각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요, 쉽게 정답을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이 오십 그램이라고 하는 게 측정 범위 안에 있기는 하지만 실제로 측정하지는 않았으니까 주어진 자료에 빠진 부분을 예상하도록 하는구나 라고 해서 정답을 예상이라고 그냥 다이렉트로 정답안을 쓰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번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어, 해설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 그래프에서 이십 그램씩 무게가 늘어날 때마다 길이가 사 센티미터씩 늘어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죠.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무게가 십 그램씩 늘어날 때마다 이 센티미터씩 길이가 늘어난다라는 규칙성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 규칙성이 키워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학생들이 관찰하고 측정한 결과를 기초로 해서 규칙성이나 경향성을 발견하고요. 그리고 이 규칙성이나 경향성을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 일어날 일을 판단하는 과정에 해당하기 때문에 정답은 예상입니다. 이 예상 중에서도 이 디귿 상황과 같이 주어진 자료에 빠진 부분을 예상하는 것을 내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어진 자료의 바깥 부분을 예상하는 것을 외삽이라고 하죠.
자, 이러한 예상이라는 기초탐구 기능을 사용하게 되면 이 추의 무게가 십 그램씩 늘어날 때마다 용수철의 길이는 이 센티미터씩 늘어나니까 오십 그램 추를 매달면 십 센티미터 늘어나겠다, 이렇게 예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어, 이 문제는 특정 상황에서 학생들이 사용하는 기초탐구 기능을 묻고 있기 때문에 출제 근거는 지도서 총론으로 분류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반괄호 삼 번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교사는 어, 삼 단계를 위해 물체 무게를 전자저울로 미리 측정하였다. 삼 단계 리을에서 영 점 조정용 추가 매달린 용수철을 이용하여 다음 두 물체의 무게를 알아낼 수 있는지 여부를 각각 쓰고, 물체의 무게를 알아낼 수 없다면 그 이유도 함께 쓰라는 문제인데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사실은요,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 상태가 용수철에 이미 영 점 조정용 추가 매달린 상태이다라는 이 문제 조건만 파악하시면 되고요. 이 조건만 제대로 파악하고 있으면 쉽게 풀어낼 수 있는 문제인데, 하지만 그 실제 고사장에서는 긴장도가 높기 때문에 우리가 지문 분석을 꼼꼼하게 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어, 실수하기도 쉬운 문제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실수할 수 있냐고 하면요. 어, 우리가 용수철 저울로 물체 무게를 재기 위해서는 어, 이와 같이 일정한 구간을 이용해야 한다라고 앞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이 구간의 추의 무게 범위를 보면 사십 그램에서 백이십 그램까지의 구간이 있죠. 자, 그런데 이 상황에서 문제의 조건을 잘 파악하지 않았다면 이렇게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우개의 무게를 보면 이십오 그램이잖아요. 그러면 가로축에서 이십오를 찾아보는 거죠. 이십오? 어? 일정한 구간이 아니네? 그러면 지우개는 측정할 수 없어. 이렇게 생각하고 이 점 날리, 일 점 날리는 거죠. 그리고 가위는 백십 그램이니까 백십 그램? 어? 구간 안에 있네? 가위는 측정할 수 있어. 이렇게 실수를 해버리면 우리가 눈 뜨고 그냥 이 점을 날려버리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한큐 강의를 수강하시는 우리 선생님들은 절대 이런 실수를 하지 않으실 거라고 보고요. 어, 이 문제에서 중요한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영 점 조정이 되어 있는 상태다라는 뜻이죠. 따라서 이 조건을 다시 한번 체크하셔야 되고요. 꼼꼼하게. 그리고 이 상태에서 물체의 각 무게를 생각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체의 지우개 무게가 이십오 그램이지만 우리가 이 그래프에서 최소 사십 그램만큼의 아, 매단 추가 필요하죠. 그러니까 영 점 조정을 하기 위해서는 최소 사십 그램이 필요하니까 지우개 이십오라고 하는 것을 여기, 어, 그래프에 표시를 해본다면 그냥 이십오가 아니라 사십 더하기 이십오, 즉 가로축에서 육십오 그램에 해당하죠. 그렇기 때문에 지우개의 무게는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위의 무게를 보면요. 가위의 무게는 백십 그램입니다. 따라서 이 백십 그램에 사십을 더해보면 백오십이 되는 거죠. 이 백오십은 용수철이 무게에 따라서 일정하게 늘어나는 그 구간을 벗어나기 때문에, 즉 비례 한계점을 넘어서 탄성 한계점까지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이 가위의 무게는 측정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정답으로 지우개는 무게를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위는 알아낼 수가 없는데, 왜냐하면 가위의 무게 백십 그램과 영 점 조정용 추의 최소 무게 사십 그램을 더한 백오십 그램은 용수철로 잴 수 있는 무게의 한계를 넘기 때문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문제의 출제 근거는 지도서 각론으로 분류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에이 구 번 문제를 풀어봤고요. 다음으로 에이 십 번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에이 십 번, 어, 이천구 개정 과학과 교육과정의 오, 육 학년군 여러가지 기체 영역에는 이산화탄소를 발생시켜 이산화탄소의 성질을 확인하기 탐구활동이 제시되어 있다. 가는 이 활동을 지도하기 위해서 예비교사 A가 계획한 수업 개요이고, 나는 동료 예비교사들과 함께 이에 대해 논의한 내용이다. 물음에 답하시오라는 문제인데요. 어, 이 지문가의 그림을 우리가 단도직입적으로 먼저 보시면요. 이러한 기체 발생 장치를 꾸며서 이산화탄소 발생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 삼각 플라스크에서는 아, 탄산칼슘을 넣어놓고 있고요. 그리고 깔때기에는 묽은 염산을 아, 넣고 나서 이 묽은 염산을 흘려보내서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키는 거죠. 그리고 이 이산화탄소는 이와 같이 수상치환의 방법으로 아, 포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모은 이산화탄소의 여러 가지 성질을 확인하는 실험으로 이어지는 아, 그러한 흐름이죠. 자, 이와 관련된 이천십오 개정 각론 단원을 소개해드리면 육 학년 일 학기 삼 단원 여러 가지 기체라는 물질 영역의 단원이고요. 그리고 이 각론 단원 내용을 포함해서 실험 안전 지도와 그리고 육 학년 이 학기 삼 단원 연소와 소화의 내용까지 아우르고 있는 반괄호 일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어, 반괄호 일 번, 기역에서 리을 중 타당하지 않은 것을 두 가지 골라 기호를 쓰고 각각 바르게 고쳐 쓰시오라고 하는 어, 전형적인 과학과의 각론 유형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위에서부터 하나씩 어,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기역인데요. 어, 염산 용액이 손에 묻었을 때는 재빨리 염기성 용액으로 중화해야 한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맞는 내용일까요? 네, 재빨리 중화하는 것이 아니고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흐르는 물에 충분히 씻어내는 겁니다. 따라서 이 보기 기역은 틀린 내용이고요. 자, 물론 우리 성인들이 일반적인 화학 실험을 진행하다가 강산이 피부에 묻었을 때 중화하는 경우가 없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중화를 하는 경우라도 우선은 재빨리 해야 할 것은 대량의 흐르는 물로 오염물이 남아있지 않을 때까지 대략 한 이십 분 이상 충분히 씻어내야 하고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약염기를 이용해서 중화시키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피부에 강산이 묻었을 때 약염기인 탄산수소 나트륨 수용액으로 중화시킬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피부에 묻자마자 재빨리 해야 하는 대처법은 흐르는 물에 충분히 씻어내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 상황은 초등학교 실험 상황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초등학교에서는 과학 실험을 할 때 원액보다 훨씬 희석된 산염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경우에는 중화시키기보다 흐르는 물에 충분히 씻어내도록 지도를 해야 하는 거죠. 따라서 기역은 틀린 내용이고요. 다음으로 예비교사의 말을 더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예비교사 C의 말을 보면 저는 실험 장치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이산화탄소는 물에 녹는데 수업 계획과 같이 물속에서 모으는 장치를 써도 될까요? 하니까 예비교사 A가 말을 하는데요. 이 중에 보기 니은 디귿 내용이 있습니다. 예비교사 A의 말이 물속에서 모을 때 물에 녹는 이산화탄소의 양이 실험에 방해가 될 만큼 많지 않다라고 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이산화탄소는 물에 녹을까요? 녹지 않을까요? 네, 이산화탄소는 물에 녹습니다. 그리고 이 이산화탄소는 공기보다 무겁기 때문에 수상치환이 아니라 하방치환으로 모을 수도 있는데요. 자, 그런데 초등학교 실험에서 왜 하방치환으로 모으지 않고 수상치환으로 모으느냐? 하방치환으로 모으게 되면 학생들이 눈으로 쉽게 확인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이산화탄소가 물에 조금 녹는 것을 감안하더라도 그 녹는 양이 실험에 방해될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수상치환을 하는 거죠. 따라서 니은은 맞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디귿을 보시면 물속에서 모으면 이산화탄소를 충분히 모았는지 쉽게 시각적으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라는 이 보기 디귿도 옳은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리을을 보시면요. 입으로 촛불을 불면 불꽃이 꺼지는 현상은 산소가 제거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하고 있는데 어, 이와 관련된 내용을 육 학년 이 학기 삼 단원 연소와 소화 각론 강의에서 제가 소개해드린 바가 있죠. 자, 결론부터 어, 말씀드리면 이 소화 현상은 산소 제거가 아니라 탈물질 제거의 상황이죠. 자, 이와 관련해서 제가 강론 복습 삼아서 보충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 초인데요. 이 초의 원료가 뭐라고 했죠? 네, 초의 원료는 파라핀이라고 했죠. 이 파라핀은 그 원유를 정제할 때 생기는 희고 냄새가 없는 반투명한 고체인데요. 이 파라핀은 양초나 뭐 연고나 또는 화장품 등을 만드는데 널리 쓰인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파라핀으로 만들어진 초가 어떻게 연소되는지 살펴보면요.
처음에는 고체 상태로 있던 초가 촛불의 열에 의해서 녹습니다. 녹아서 액체 상태가 되고요. 이 액체 상태가 되면 이 액체는 모세관 현상에 의해서 심지에 흡수가 됩니다. 그리고 이 심지는 연료의 이동과 공급을 돕는 역할을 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이 심지가 액체 상태 파라핀을 흡수하고 이 심지에 흡수되어 있던 액체 상태 파라핀의 일부가 기화되는 거죠. 이 기화된 것이 바로 기체 상태의 파라핀이고요. 그리고 초가 연소하는 것은 결국에 이 기체 상태의 파라핀이 연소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초를 후 불어서 끄면 타고 있던 이 기체 파라핀이 후 하고 제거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소화의 상황은 탈물질을 제거함으로써 불을 끄는 것이죠. 따라서 정답으로 입으로 촛불을 불면 불꽃이 꺼지는 현상은 탈물질이 제거되기 때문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하위 문항의 출제 근거를 확인해 보면요. 먼저 첫 번째는 그 실험안전 지도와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지도서 총론으로 분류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보기 내용들은 모두 지도서 각론이 출제 근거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반괄호 이 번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예비교사 D가 말한 것처럼 불을 끄기 위해서는 이산화탄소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다. 이 학생들에게 소화의 조건을 명확하게 가르치기 위해서 이산화탄소 대신에 할론 기체로 불을 끄는 동영상을 보여주면서 수업을 시작한다면 이 활동은 개념 변화가 일어나기 위한 네 가지 조건 중에서 무엇을 충족하는 것인지를 쓰라는 문제인데요. 어, 이와 관련해서 우리가 한큐비 기본이론 강의 내용을 떠올려 보면요. 어, 지도서 총론에서는 학생들의 오개념을 과학적 개념으로 변화시키는데 어, 필요한 네 가지 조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기본이론 강의에서는 제가 암기하기 쉬우시라고 이와 같이 불, 이, 타, 활, 이 앞글자를 따서 소개를 해드렸었죠. 자, 이 중에서 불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생각이나 개념이 불충분하다, 그러니까 dissatisfaction을 인식한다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과학 개념이 이해할 만한 것이어야 한다. 즉, 인텔리전트한 것이어야 개념 변화를 한다라는 그러한 조건이고요. 그리고 타라고 하는 것은 학생들에게 새로운 개념이 타당해 보여야 한다. 영어로는 plausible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활은 어, 새로운 개념이 활용 가능성이 많아야 한다. 영어로는 fruitful, 그러니까 뭐 수확이 많이 나는 그런 생산적인 거, 것이어야 한다. 활용 가능성이 많아야 한다. 뭐 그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에서는요, 어, 오개념이 뭐냐고 하면 학생들이 불을 끄기 위해서는 이산화탄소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어, 오개념인데요. 자, 오개념이죠. 만약에 이 이산화탄소가 불을 끄기 위해서 필요하다, 즉 이산화탄소가 불을 끄기 위한 소화의 조건이라고 한다면 이 이산화탄소가 없으면 불이 꺼지면 안 되겠죠. 하지만 이 이산화탄소가 없더라도 불을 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산화탄소라고 하는 것은 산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산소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이산화탄소가 아닌 다른 기체가 할 수도 있는 거죠. 따라서 이 이산화탄소 대신에 할론 기체를 썼더니 학생들이 보기에 이산화탄소 없이도 불이 꺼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학생들이 이렇게 생각하겠죠. 뭐야, 이산화탄소가 불을 끄기 위해서 꼭 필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아니네 하면서 자신이 갖고 있던 개념의 불충분함이나 또는 불만족을 느끼게 되겠죠. 그리고 이어서 이산화탄소나 할론 기체는 산소 공급을 차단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불을 끄기 위해서는 이 이산화탄소나 할론 기체가 필요한 게 아니라 산소를 차단해 줘야 하는 것이구나. 이와 같이 과학적 개념으로 개념 변화를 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 문제 상황에서 이산화탄소 대신에 할론 기체를 제시한 것은 이 중에서 네 가지 조건 중에서 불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오 개정의 표현으로는 자신의 생각이나 개념이 불충분함을 인식해야 한다라는 조건을 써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러한 표현이 이천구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학생들이 현재 자신의 개념에 불만족을 느껴야 한다, 이러한 내용으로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어, 아무튼 이 문제의 출제 근거는 지도서 총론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반괄호 삼 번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삼 번, 어, 가해 수업에서 학생들이 실험하는 동안 교사가 수행평가를 실시하고자 한다. 수행평가의 방법 중 학생들의 실험기구 조작 능력과 주어진 과정에 따른 실험 수행 능력을 평가하는 방법을 한 가지 쓰시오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어, 출제 근거는 지도서 총론인데요. 이 지도서 총론의 교재 내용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십오 개정 지도서 총론에는요, 수행평가의 종류로서 다섯 가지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 실험기구를 사용하는 능력이나 주어진 방법에 따라서 실험을 수행하는 능력을 평가하는 그 수행평가 방법의 명칭은 네, 실험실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실험실기가 어, 실전 문제로 한번 나왔으니까 다시 한번 이쪽에서 실전 문제가 출제된다면 그때는 아마도 실험 보고서가 출제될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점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이천십오 학년도 문제를 모두 풀어봤고요. 다음으로 출제 근거 팩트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십오 학년도에는 지도서 총론과 지도서 각론에서만 문제가 출제됐고요. 이 중에서 지도서 총론에서는 탐구 기능과 관련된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학생들의 오개념과 관련된 문제가 있었고요. 또 수행평가에 대한 문제도 있었고, 그리고 실험안전지도와 관련된 문제까지 출제되면서 전체적으로 이 이천십오 학년도에는 지도서 총론의 출제 비율이 아주 높았던 어, 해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실험과 관련된 실전 문제는 뭐 지도서 총론뿐만 아니라 지도서 각론의 구체적인 장면에서도 얼마든지 이 실험기구의 사용법이나 또는 뭐 실험활동 시에 뭐 유리기구나 아니면 약품과 관련된 그러한 안전유의점과 관련된 각론 문제도 앞으로 얼마든지 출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과학과에서 실험이라는 주제는 어느 출제 근거를 막론하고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도서 각론 문제를 보시면요. 아, 수준 유형을 보면 교사 수준의 지도상 유의점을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가 한 문제 있었고요. 그리고 나머지 문제들은 모두 학생 수준의 내용으로도 풀 수 있는 문제들이었습니다.